안녕하세요, 유정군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게임패스는 시뮬레이션의 달일까요? 팔월 중순 현재까지 확인된 구월 게임패스 네 개 게임 중에 무려 네 개 게임 모두가 시뮬레이션 장르에 해당되는 게임들인데요. 어떤 게임들인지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Xbox 게이머의 필수 채널 유정군의 게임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 게임은요, 스타 트러커입니다. 트럭 시뮬레이션 장르에 우주여행의 맛을 더한 시뮬레이션인데요. 대형 로켓 추진 장치의 조종석에 앉아서 화물을 운송하고 물품을 인양하고 별들 사이를 누비는 개성 만점의 게임이라고 합니다. 광활하게 탁 트인 도로, 아니 우주에서 미국적인 대형 트럭 우주선을 타고 운전하면서 자유로 가득한 여정을 떠날 수 있다고 하네요. 구월 삼 일 게임패스에 합류 예정인데요. 아쉽게도 한국어는 지원되지 않습니다. 두 번째 타이틀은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그 게임, 에이지 오브 미솔로지 리톨드입니다. 제가 얼마 전 베타 테스트 플레이 영상을 업데이트 한 적도 있었는데요. 인류의 역사를 다룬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 시리즈와는 달리 신과 괴물, 인간이 격돌하는 신화시대를 다루는 전략 시뮬레이션으로 북유럽과 이집트, 아틀란티스 등 다양한 신화 속 이야기와 신들을 선택해서 게임을 진행할 수 있는 것이 특징인 게임이죠. 엠파이어 시리즈가 조금 어렵게 느껴졌다면 반대로 미솔로지는 신규 유저들도 조금은 더 가볍게 접근할 수 있는 만큼 이번 기회에 한번 전략 시뮬레이션을 즐겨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은데요. 추후 발매될 확장팩의 경우에는 중국 등 새로운 신화도 추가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구월 사 일 게임패스 합류 및 한국어 자막과 음성이 지원될 예정입니다.
City expands, buffeted by snowstorms.
세 번째 타이틀은 프로스트펑크의 두 번째 시리즈 프로스트펑크 투입니다.
Text, the city, its people, their future are in your hands.
종말론적인 거센 폭풍 이후에 삼십 년 후의 이야기를 그린 도시 생존 시뮬레이션 게임이죠.
An overworld map of factions appears.
지구는 여전히 끝없는 폭풍과 혹한이 지속되고 있는데요.
Event, Icebloods begin protesting. Gameplay, turn-based strategy.
여러분은 자원이 결핍한 대도시의 리더로서 플레이하게 됩니다.
Icons appear for housing and extraction locations.
도시의 미래에 대한 결정을 내리고 그로 인한 결과를 감수하는 것은 모두 여러분 자신에게 달려있죠.
The smokestack at the city's center glows with bright firelight.
시뮬레이션 게임인 동시에 도시와 사회에 대한 시뮬레이션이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Text appears, twenty twenty-four, July twenty-fifth.
이 편이니만큼 더욱 세분화된 옵션과 설정, 그리고 업그레이드된 비주얼로 발매될 예정입니다.
Firelight flickers in the goggles of a person covered in black ash.
구월 이십 일 피씨 게임패스 합류 및 한국어 자막이 공식 지원됩니다.
Title, Frostpunk two. Pre-order today and play beta for P C Game Pass and Windows.
구월 게임패스 확장작 중에 마지막 시뮬레이션 게임은 구월 이십사 일 한국어 자막 및 음성으로 발매되는 역사 전략 시뮬레이션 아라 히스토리 언톨드입니다. 나라 제작과 경제, 동시턴 진행 플레이, 비선형 기술 트리, 클라우드 지원 동기, 비동기, 멀티플레이 등의 혁신적인 게임 플레이와 함께 그동안 사랑받아온 클래식 피씨 전략 메커니즘을 갖추고 있는 게임으로 제국의 가장자리부터 일상을 살아가는 시민의 모습까지 조망할 수 있는 광범위하고 생생한 모습을 보여주는 게임이죠. 열대 정글부터 모래로 덮인 사막까지 생명과 매력이 가득한 역동적으로 살아 숨쉬는 드넓은 땅을 탐험하면서 나라 발전에 필요한 자원을 찾고 다양한 문화와 시대, 전쟁과 평화 등 인류 역사의 생생하고 사실적인 디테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세종대왕도 등장한다고 하네요.
However you choose to change the world, one thing is certain. History will never be the same.
자, 이렇게 구월 게임패스에 합류하는 네 개 시뮬레이션 게임 소개해드렸는데요. 추가적으로 확정되는 게임들은 추후 공식 발표가 나오면 또 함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정군이었고요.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릴게요.